전원형 실버타운 넘버원의 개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강 그리고 헬스케어를 존중하는 청심빌리지에서는 코로나 예방 대책으로서 여러 가지 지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간호파트 사이토 도요미 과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한 생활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호파트인 사이토 과장님이 코로나 예방 교육을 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실버타운에 대한 정부 지침은 비대면 면회예요. 놀라셨죠? 안 놀라세요? 비대면이라는 게 외부 사람 오지 마세요. 가족분, 지인분 와도 유리통해서 만나세요. 이거 비대면이에요. 게다가 외출 외박 금지. 어르신 이거 뭔지 아세요? 저는 조금 갔다 올게요. 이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예, 물론 병원이나 특수한 경우에는 가시기도 하지만 잠깐라는 게 없거든요. 특히 외부인하고는 뭐 식사 같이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 왜 이렇게 퍼지냐라면 당연히 본인이 걸려 있다면 만나지 않죠. 다들 괜찮다 싶어서 만났다가 다음날에 열이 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전화해서 아, 사실은 내가 열이 나서 알고 보니 확진자가 돼버렸어요. 그때야 난리가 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 아, 너하고 같이 어제 밥 먹었지? 너도 검사해라. 검사했더니 확진자. 이런 식으로 퍼지기 때문에 지금 있는 농축액 그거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여기 홍삼 안에서도 또 당귀나 여러 가지 또 다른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의료재단인 일화의 건강식품이 면역력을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를 드시면 아무래도 체온 좀 몸의 온도가 좀 높아지면서 면역력 강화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쓰레기 처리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위생환경을 생각한 음식 쓰레기 처리 방법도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이 동영상을 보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청심빌리지에 계신 어르신 여러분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음식물 쓰레기는 주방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비닐봉지 채로 버려왔습니다만 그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그럼 올바른 음식물 쓰레기 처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방 밖에 설치되어 있는 은색통에 음식물을 버리고 비닐봉지는 그 옆에 있는 하얀 휴지통에 버려주세요. 이것이 올바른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아셨죠? 간단합니다. 네.
첫째는 백신과 뭐 운동, 건강하지만 그 다음 중요한 게 면역력이 가장 중요한 그 극복 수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저기 아까 일화에 대한 건강기능식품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저렴하게 이렇게 해드리는 것이니까요. 그런 것들이 관심 있으시면 이제 간호사한테 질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어르신 작품인데요.
함께하는 빌리지에서는 사진작품을 기증한 어르신과 함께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거를 사진 찍으셨는데요. 빌리지에 기증하신다고 오늘은 그 액자가 나왔습니다.
하늘이 준 선물이 있었습니다. 제가 구름 사진을 찍은 거기에 아라비아 숫자로 7자가 구름 위에 딱 얹어 있었습니다. 그런 사진을 제가 찍게 되었어요. 그래 그때 2017년 5월 달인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다가 제가 여기 입주하게 돼서 사진 강사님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런 사진은 누가 올라가서 구름에다 칠자를 붙일 수도 없고 귀한 그림이니까 사진이니까 여기다가 내가 좀 모든 비용은 다 될 테니까 액자를 짜서 하나 기증해 드리고 싶다. 그러면 여러 어르신들도 좀 보시고 그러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들어서 제가 사진 액자까지 해서 이제 여기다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빌리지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풍경 사진도 찍어주시고 어르신들 덕 사진도 찍어주시고 이 근처에 이제부터입니다. 꽃도 피고 여러 가지 청 풍경 나오는 장면이 있을 겁니다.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하는 기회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촬영하는 분들이 생겨서 저도 기쁩니다.
이번에 사진 촬영과 작품 사진집을 발간할 사진 동호회가 발족되었습니다.
이렇게 책으로 만들고 그러한 활동을 앞으로 계획하려고 합니다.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됩니다.
자, 여러분 이분은요 세계에서 최장수 할머니세요.
삶의 질을 높이는 웰빙, 웰다잉 교육도 매월 실시하고 있습니다.
136세. 예, 1886년이면 중국 청나라 시대죠. 청나라에 태어나서 아직까지 현존하고 계세요. 이름이 뭐냐면 알리미한 세이티님이세요. 기네스북에 오르신 분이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100세까지 행복하게 또 건강하게 우리가 살기 위해서 제가 비결을 가르쳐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네 가지 실천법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는데요. 첫 번째, good health. 우리가 몸이 건강해야지 행복한 삶을 또 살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베이스 같은 건강. 근데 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걷고 명상하고 여행하고 하는 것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황토볼이 생겼더라고요. 여러분 거기 상토볼을 걸으시면 여기 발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있어서 자극이 된대요. 걷고 또 여러분 또 산책길, 데크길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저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이렇게 간직하고 있을지 몰랐는데요. 아주 그 경치에 홀딱 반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자연 걷고 또 여러분 명상도 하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 뭐예요? 3+4를 실천하고 계셨네요. Good life, 그쵸? Good life의 조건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웰빙 good life는요, 결과적으로 어떤 걸 가져올까요? Well dying이 되는 거죠. 행복한 100세 인생을 우리 실천하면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